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지난주 아이돌 챌린지 분홍팀은 노란 장미 컨셉이었고 초록팀은 안개꽃 컨셉으로 해서 이제 투표를 진행했었는데요. 자, 총 977분께서 응답을 해주셨고요. 노란 장미팀이 48%, 그리고 초록팀이 안개꽃팀이 51%를 해서 이제 엄청나게 근소한 차이로 안개꽃팀이 이겼어요. 수요일까지는 분명히 노란 장미팀이 이기고 있었는데 마지막 날 안개꽃팀이 역전을 해가지고 이제 안개꽃팀이 조금 더 앞서서 한 20표 정도 앞서서 이제 안개꽃팀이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우승자는요. 짜잔. 이번 주 우승자는 세미가 491%, 딱 50%네요. 그래서 이제 세미가 1등을 했고 2등은 7위. 요 두 명은 변함이 없어요. 지난 시간이랑. 7위가 422표를 얻었어요. 그리고 3등이 6위. 6위 아깝네요. 그 다음에 이제 꼴찌는 이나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나는 이제 탈락을 하게 됐고, 사실은 하나랑 이나랑 표가 똑같았는데 요것도 수요일인가 갑자기 하나가 치고 나가기 시작하면서 이나 표는 한 표도 안 늘었고 하나 표만 이렇게 늘어나면서 이나가 탈락을 하게 됐습니다. 자, 지난주 꼴찌를 했던 이나는 숙소를 떠나게 됐습니다. 자, 여다와 이제 가족을 <laughs> 이뤄서 안녕, 그동안 수고 많았어. 자, 이제 이렇게 총 6명이 남았네요. 이나가 떠나가고 있어요. 이나야 안녕. 마지막도 너무 예쁘네요. 의연하고, 아유, 사라졌다. 가버렸네요. 자, 먼저 분홍팀 소개해드릴게요. 분홍팀은 분홍색 흰색이 컨셉인 인형 컨셉입니다. 지난주 세미가 우승을 했기 때문에, 우승팀에 있었기 때문에 머리 스타일을 바꿔줬어요. 조금 더 청순한 스타일로 바꿔줬고, 그리고 머리에 꽃을 달아서 조금 인형 같은 느낌을 내줬고요. 그리고 자, 하나가 이번에 세미랑 같은 팀이 됐네요. 이번 주 거의 꼴찌였는데 가까스로 꼴찌에서 벗어난 하나. 자, 역시 인형 컨셉으로 하얀 색깔 옷을 입혀줬고요. 자, 리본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는 우리 유기는요, 분홍 색깔 옷으로 입혀줬고 리본도 예쁘게 또 달아줬어요. 자, 이렇게 3명이 분홍팀이고, 짠, 이번 주 초록팀입니다. 7위 나희 5. 자, 초록팀 또한 인형이 컨셉인데요. 분홍팀이 약간 우리가 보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인형이라면 우리 초록팀은 약간 좀 커리어 우먼 같은 그런 느낌의 인형을 만들려고 했어요. 컨셉으로. 자, 우리 7위는 이렇게 입혀줬고, 그리고 우리 나희 또한 정장 스타일로 입혀줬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서는 지난주 우승팀에 있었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변경해줬어요. 약간 눈이랑 입술을 강조해서 화장을 다시 해줬고, 자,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으로 옷을 입혀줬습니다.
양팀 다 인형이 컨셉이기 때문에 등에 이 태엽을 달아줬어요. 귀엽죠? <laughs> 우린 7위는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춤추는 일이네요. 우리 7위 춤 레벨 한번 볼까? 오, 댄스 4. 금방 5 되겠는데? 6이랑 하나가 시작할 때부터 계속 떠들고 있는데 둘이도 되게 케미가 잘 어울리죠? 둘이 또 친구인가? 오, 하나랑 친구네요. 우리 6위는 되게 친화력이 좋은가 봐요. 두루두루 다 친하네.
Luna.
여다랑만 좀 안 친했네요. 세미가 오니까 갑자기 대화를 멈췄어.
So.
먼저 인사를 걸지만 세미는 대답이 없어요.
Lana B.
<laughs> 아, 웃겨.
Loba. Nurbana Kabul. Falabo.
오, 한창 2층에 다 모여있는데요. 하나는 혼자 춤추고 있고 저쪽은 세 명이서 춤추고 있네. 먼저 지난주 우승을 했던 우리 쌤이랑 다서는 악기 연습을 먼저 해볼게요. 오! 쌤이 정말 잘 친다, 그쵸? 레벨 5예요, 이제. 오, 진짜 잘하는데? 다서 조금만 하면 4 되겠네요. 지난주 패배팀도 보니까 지금 나희는 4, 6위도 4고, 하나도 4고, 근데 우리 7위가 5예요. 혼자. 5. 이거 뭔가 이상해. 갓난애기가 기타 치는 것 같아. 나희는 약간 머리 때문인지 락커 같지 않나요? 오, 딱 끝나려고 하는데 유기가 컨트리 장르의 곡을 이제 연주할 수 있대요. 바이올린 레벨 5가 됐대요. 그리고 노래.
Nay. Wa sa adu sa glabi.
이거 방금 세미가 노래 부른 거랑 똑같은 노래인데 얘는 허밍만 하고 세미는 가사를 붙여서 불렀어요. 이거 너무 신기하다.
Dee da dee da.
이 6이 맞나요? 좀 무서워. <laughs> 노래 뭐야, 무서워. 6이 왜 이렇게 노래 무섭게 부르지? 지금 영감받음이라서 그런가? 좀 무서워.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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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그리고 춤 연습까지. 세미가 지금 다른 사람들은 그 다섯 지금 춤 연습을 하고 있는데 세미는 댄스가 만렙이기 때문에 그 시간에 노래를 2시간 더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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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무반주 막춤. 오, 조금 있으면 렙업이에요. 100%. 오, 됐다. 레벨 4 달성. 야광 라이트 스핀을 할 수 있대요.
Oh, woo!
어휴, 신났는데 지금 노래도 없어요. <laughs> 자, 지난주 우승자인 세미한테는 노래랑 바이올린 하나씩을 올려줄게요. 자, 이거 절반 남았는데 올라갈 줄 알았으면. 자, 세미 바이올린 레벨 6. 낭만적인 곡을 연주할 수 있고요. 노래.
Hoopate.
오, 노래방 기계 점수가 상승 중이래요.
<laughs> Deroy.
노래 들어보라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A C B C B bling be top nay be nip T I B ho be nip T I B bo.
자, 그리고 우리 지난주 준우승자 우리 7위도 올려줄게요. 뭘 올려줄까? 노래가 지금 오, 댄스는 금방 하면 금방 오고, 피아노가 오니까 노래를 5로 올려줄게요. 노래 레벨 5 달성. 피아노, 기타, 마이크로 재즈곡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오, 재즈곡 한번 들어볼게요. 뭐가 새로 생긴 거지? 엘라의 재즈? 오, 앉아서 부르네.
Oh,
퀴퀴한 환경. 아, 물질주의자 특성 때문에 지금 최근에 구입한 물건이 없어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있어. <laughs> 아, 왜 지금 댄스도 올라가고 있는 거네? 아, 진짜? 이거 보세요. 얘네 진짜 이거 어떻게 <laughs> 아, 요리를 하다 마냐고. 우리 쌤이가 지금 요가하러 가고 있었는데 잠깐 멈춰 세웠어요. 우리 심스타 좀 잠깐 관리를 하자. 멈춰. 셀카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사진 찍기를 눌렀나봐요. 여기 지금 운동하러 와서 운동기구밖에 없는데 뭘 찍을까? 이거 찍을까? 오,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뒤에 6위까지 못 나오나요? 안 되네. 셀카 찍기 눌렀는데 하나 머리가 <laughs> 가렸어. 아유, 가르마 아주 뒤통수가 깨끗하네요. 이 눈 너무 크게 뜬 거 아니야? 자, 방금 심스타 레벨 기술 4에 도달했어요. 세미는 이제 다른 심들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할 수 있대요. 오, 한번 해볼까요? 이건가? 여성적 포즈로 찍기? 그래서 찍어줄 사람 6위. 사진 좀 찍어주라. 오, 아. 근데 왜 저기를 보고 있지? 오, 배경이 아주 희한하게 바뀌는데? 나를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쪽을 보고 있죠? 아, 뒷모습을 찍어달라는 건가? 이거 보세요. 똥 같은 댓글. 이런 댓글을 내 페이지에 싸지르고 가다니 지들이 뭐라고? 누가 그 심스타에다가 악플 달았나봐. 우리 쌤이한테. <laughs> 아유, 귀엽다. 우리 쌤이가 찍은 사진 정리하고 있는데요. <laughs> 웃긴 사진 진짜 많다. 이나. 저번 주. 이거 아까 전에 우리 그 찍은 거. 이거는 벽만 찍은 거. 지난주 우승자 팀에 있었던 우리 다사도 심스타 관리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laughs> 체리 표정 뭐야? 지금 제가 방금 챌린지 제가 정했던 <laughs> 규칙을 확인해봤는데 심스타 레벨 4가 되면은 돈 2,000원을 주고요.
Zimastay, Lumish, Instadorpa, Shisna,
그리고 우리 다서도 레벨 2가 돼서 500원 받을 수 있어요.
Royal Beach, Simbozi, Shanisi Go.
그리고 이제 심스타 레벨 4가 되면 노래 스킬을 하나 업해줄 수 있대요. 잠깐만, 어디 가니? 그래서 우리 세미는 오늘 노래 기술을 2개를 업하게 됐네요. 이제 세미는 마이크, 기타, 피아노로 뮤지컬 곡을 부를 수 있대요. 우와, 뮤지컬. 팬케이크의 종말. 웃기다.
Way.
<laughs> 하나 뭐야?
Samba you so
오, 정말 웅장한데요?
gray.
7이 지금 댄스 레벨 5 됐어요. 자기 혼자 연습해서 댄스 지금 만렙 됐어. 오, 대박인데? 심스타 레벨 4가 되면은 길거리 공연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멀리 가지 않고 여기 근처 공원에서 길거리 공연을 한번 해볼게요. 과연 들어주는 사람 있으려나? 우리 멤버들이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어요.
Upatay! <laughs> Doroy!
손님을 끌고 있습니다. 오, 여기 아줌마 지금 우리한테 너무 들어왔어.
Upatay! <laughs> Doroy! Suna! Ono!
벌써 가버려? 별론가? 나이가 제일 열심히 들어주네.
Yeah.
저기요, 여기 와서 구경 좀 해주세요. 오, 왔다 왔다.
Bara.
마피아 챌린지. 람인데? 람이 우통은 어디 갔죠 지금?
Ah, yes.
별론가 봐. 왜 화를 내지?
Upatay! <laughs> Doroy! Suna! Ono!
다서는 왜 창피하죠?
Zenka, Gularga Fino,
<laughs> 자기가 노래를 너무 한심하게 불러가지고 슬프대.
Roby, Shorg.
하나 왜?
Closer. Dizzy.
이렇게 우리 멤버들이 열심히 응원을 해주는데 듣는 사람이 별로 없네.
The door.
팁도 아무도 안 주고.
Bueno. Ah, yeah.
팁 구걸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Amuki Flan. Pimna. Shush. Wixon. Huh?
오, 끝나자마자 가버리다니.
Clevite Banu Sublurf. Gibarau.
<laughs> 다서가 지금 혼자 욕했는데 옆에서 나이가 놀랬어.
When Mo.
Boo.
팁 좀 주세요, 여러분.
Yanabi Ro.
Lavar.
갑자기 우리 애들이 딴청이네. <laughs>
Swappa.
아무도 안 주다니.
Bumina Fuena. Just Nika. Yanabi a Forba.
이 사람한테 구걸해봐.
Boy. Dion.
어? 나이가 줬어. 나이가 18 시몰레온 줬어. 같은 가족인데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아, 웃겨. 지금 공동 돈에서 뺏어 줬어요. 돈 더 주실 분 없나요?
Melvoy? Nibara.
딴청하지 마라, 얘들아.
Hendo.
끝났네. 아무도 없네.
Yifla Gana Namit.
이렇게 18 시몰레온을 나희한테서 <laughs> 받았습니다.
Vitash.
다시 집으로 갑시다. 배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잠깐 나온 김에 화보를 찍고 있어요. 우리 멤버들 분장했는데 어때요? 진짜 인형 같나요? 완성본은 요 영상 끝난 후에 그리고 블로그에 또 따로 올릴 테니까 또 보고 많이 투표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투표로 결정되는 이제 탈락자는 없고 앞으로 이 남은 6명이 누가 먼저 스킬을 가장 먼저 채워가지고 데뷔조에 들어가게 되는지 그거를 이제 보게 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머, 누구야? <laughs> 복귀 아니야? 갑자기 낚시야. <laughs> 아우, 깜짝이야. 너무 웃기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